지난 10월 1일 공개된 따끈따끈한 영통 청명역 근처 영흥 숲 공원을 소개합니다. 놀이터가 있는 공간부터 소개합니다. 물 놀이터로 활용될 자갈 연못이 아름답습니다. 인라인 스케이트장은 주변에 유선형 띠의 석재 의자가 겹겹이 반복돼서 paving과 녹지의 경계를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덕분에 배경의 숲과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영흥 숲 공원과 영흥 수목원을 연결하는 파빌리온입니다. 목재로 이루어진 구조물이 단풍나무 정원과 잘 어우러집니다. 파빌리온을 지나 숲길로 들어가 봅니다. 우측 대왕참나무 아래로 코스모스 뜰이 아름답습니다. 산책로 좌측으로는 식물원 공간이 펼쳐집니다. 골짜기를 따라 이어지는 산책로는 양옆으로 산 비탈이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잔디가 부드러운 질감을 뽐내고 있습니다. 나무 사이로 동쪽의 아침 햇살이 들어옵니다. 산의 능선을 수직으로 가로지르는 산책로 덕분에 중간중간 계곡 위로 지나가는 다리가 있습니다. 나무 아래로 걷다가 다리 부근에서는 나무 위로 걷게 됩니다. 산책로를 걷다 보면 서쪽으로 경관이 트인 곳을 마주하게 됩니다. 서쪽으로는 내년 봄에 개장할 영흥수목원 풍경이 펼쳐집니다. 남향으로 기울어진 큐브 온실이 멋집니다. 영흥숲공원 산책로는 수목원을 동그랗게 감싸는 동선입니다. 산책로 최북단에서 남쪽을 바라보면 수목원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내년 봄 수목원 개장이 기다려집니다. 영흥숲 공원이었습니다.